에? 오늘 하우카우 여기 없는데요? 여기, 여기 하우카우 방송 아닌데? <laughs> 오늘은 하우카우 대신에 제가 와서 방송하고 있어요. 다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오늘은 보이시 신입 버추얼 <laughs> 하우카우입니다. <laughs>
하우카우 대신에 제가 와가지고 방송하는데 여러분들 질문이나 뭐 해달라는 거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 한번 요청해 주시면은, 네, 도마즈 이기생이요? 아, 당연하죠. 바로 지원할 거예요. 제가 딱 거기에 제일 어울리지 않습니까? 도마즈 특채로 합격했다는 거요? 아, 거기서 먼저 연락이 왔어요. 너무 두근두근 되더라고요. 아, 이게 사실 원래 목소리인데 원래 방송하던 방에서는 보이스 체인저가 있었는데 여긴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원래 목소리로 방송을 해야 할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원래 목소리예요.
이번 주 여경복장, 아, 네, 여경복장 입습니다. 이번 주에 카도리 여경복장 입을 거예요. 여경복장도 있고요. 간호사복 좋아하시죠, 여러분? 간호사복도 꼭 챙겨 입을게요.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만큼.
모잉님 카우님이 주토피아 폭파 선언하시던데 주토피아 못 가시겠어요 유유.
조토피아 폭파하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많은 스트리머분들께 피해를 끼친 조토피아 폭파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지? 생일날인데 모잉이 없고 버스가 있다.
아, 괜찮아요. 저는 다음 주에 브이알챗에서 바니걸 입고 서빙하는 방송 할 거거든요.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 아, 맞아요. 저 이터널 리턴 너무 개허접이라 그냥 계정 삭제하려고요.
모잉님 몬헌 하실 때 활 겁나 못 쏘시던데 해머하실 생각 없으신가요?
아, 해머로 고어마가라 no damage clear 켜낭할 거예요.
저 하우카우는 암컷이라고 불리는 거 좋아하고요. 왜냐면은 저는 젖소기 때문에 암컷이라고 다음부터 꼭 암컷이라고 불러주셔야 돼요. 저 하우카우를 불러주실 때는.
아, 저 A컵 도마 모잉이라고 불러주세요.
아시겠죠?
<laughs> 저는 A컵 납작 도마 모잉이라고 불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맞아요. 그리고 납작송 커버 영상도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. 납작송 커버 영상도 유튜브에다 싹 다 올려가지고 제가 직접 계모임 모두에게 영도까지 할 거예요. 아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 <laughs> 모잉이에요.
아, 안녕하세요. 저 아카손이에요.
아, 그 다름이 아니라 제가 이제 제가 다음 주에 반캠 켜가지고 바니걸 코스프레를 할 예정인데 도와주실 수 있으신가 해서요.
네. 아, 저 다음 주는 좀 불가능한데 저 다음 주에 태국 가서 성전환 받을 예정이거든요.
아, 그래요? 그러면은 저, 저 혼자 입을게요.
아, 예, 혼자 입으세요. 저는 다음 주에 태국 가서 성전환 받아야 돼가지고 다 좋아요.
<laughs> 네. 아, 저, 저, 아, 저는, 아, 저 사실 고백할 게 있어요.
아, 뭔데요?
저 사실 범이육이었는데 오늘 보이스 체인저가 여기 없어가지고.
아, 그래요? 아, 저는 사실 여자였는데 여태까지 남목 내느라 너무 힘들었거든요.
네. 아, 아니 그 보이스 체인저 갖다 놓으라니까 왜 안 갖다 놨어요? 예, 아, 그리고 제가 좀 많이 작다 보니까 나중에 도마즈 들어가려고요.
아, 그래요?
네.
아, 저는 너무 커 가지고 저 앞으로 이걸로 이 차 창작 동인지 내려고요.
네. 아, 그거 이미 내지 않았.
네.
<coughs> 아, 아, 그, 그 이미 <coughs> 예, 아무튼.
아, 십구 호로요. <laughs> 십구 세로 내려고요. <laughs> 이 미친놈아!
아, 그 혹시 저도 <laughs> 그거 해도 괜찮을까요?
네. 아, 그 죄송한데 모잉님은 수요가 없을 것 같아서 좀 곤란하네요. <laughs>
아, 어쩔 수 없네요. 아, 아, 그 이게 제가 여자 버튜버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유혹하는 능력이 딸려가지고.
네. 아, 아니요. 모잉님 충분히 매력적이고 유혹적이시고
아니요. 저는 너무 능력이 딸려서 그렇게 할 수가 없겠더라고요.
사실 제가 아, 그래요?
너무 능력치가 너무 딸려요.
아, 근데 저 사실
왜 그러세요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저 사실 근데 모잉님한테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어요.
아, 뭐죠?
안녕 모잉아. 너를 처음 본 순간부터 좋아했어. 나 하우카우는 솔직히 방송하기 전에 모잉아 너한테 고백하고 싶었는데 바보같이 그땐 용기가 없더라. 지금 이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꺼져!
그래, 그래, 좋아. 이제부터 일 일이야.
<laughs> 미쳤나?
아니, 왜요? 아니, 아니, 고백하셨으니까 받아줘야죠.
어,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
아니, 고백하신 쪽이 왜 갑자기 꺼지라고 하는 건 무슨 경우죠?
아, 근데 생각을 해보니까 이제 원래 씨씨 같은 거 하면 씨씨 같은 거 하면 안 되잖아요.
아니, 왜 생각을 하세요?
다모임 내에서 이렇게 사내 연애가 일어나면은 좀 곤란하지 않을까 싶어요.
근데 고백한 건 그쪽이잖아요.
아, 그래서 그냥 취소하려고요. 물릴게요.
<laughs> 안 돼요.
아니요, 아니에요.
아, 그리고 저희 고백 받아줬으니까 바로 왈도쿤한테 고백하려고요.
아, 아, <laughs> 어, 이상하다.
<laughs> 엔티알 하려고요.
좀 잠깐만, 잠깐만요. 그런 말은 없었잖아요.
아니, 왜 그러세요?
그러면 저희 둘 다 죽을 것 같아서 그건 좀 곤란할 것 같고요.
아니, 사실 왈도쿤한테 욕먹을 때 기분이 좋았더라고요.
네?
그래가지고 그럴라고요.
그, 그런 취향이셨구나. 아, 네.
네. <laughs>
는데? 잠깐만. <laughs>
아니, 뭐가, 왜요? 왜 그래요?
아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근데 아니, 근데 살짝 좀 사담으로 넘어가도 될까요?
아니, 왜, 왜 갑자기 말씀이 없어지셨어? 어떤 거요?
살짝 이게 흔들리니까 너무 신기해요.
<laughs>
<laughs> 이거 봐라, 막 이러면 막 여기서 막, 막 흔들린다 막. 아, 잠시만요. 이제 요거 좀 많이 즐겨가지고 잠깐만 교체 좀 하고 오겠습니다.
즐겨요? 아니, 제가 제 어, <laughs> 잠깐만. 그 바지 아래 부분도 다 보셨어요?
아니요, 안 봤어요. 보기 싫어서.
아, 아, 한번 올려보실래요?
<laughs> 아, 싫어요, 싫어요, 싫어요.
아, 왜요? 아니, 시청자들한테 다 보여줘야죠.
아, 이거 뭐야? 아, <laughs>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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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자기 옷 보고 막 욕을 하세요?
아, 자극적이어서 저희 치즈들한테는 너무 자극적일 것 같아요.
보여주세요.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. 시청자들 다 보고 싶어요. 제가 알기로 그거 바지 벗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그거는 제가 봤는데 안 눌러봤어요.
<laughs>
<laughs> 별로 그러고 싶지 않아가지고.
아무탈 씨가 둘 다 접해고 싶다고 얘기하는데 아무탈 씨 뀨 귀염 폭발.
춤춰도 되나요? <laughs>
아무탈 씨 왜 클린봇이 나오지? 이 매력적인 모잉이 유혹하는데 넘어가지도 않다니 아무탈 <laughs> 너무하는 거 아니야? 아, 아무탈 계세요?
야, 이 빨끼들아.
아, 왜요? 아, 카, 아, 카, 카우 욕 먹어서 너무 섭섭해.
아, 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 아무탈님? 무탈님 뭐라 말 좀 해봐요. 왜 그래요? 왜 말을 안 하고 그러세요?
아.
무탈씨 근육이 많이 뭉치셨네요. <laughs>
아!
제가 주물러 드릴까요?
아!
무탈 오빠 그거 다 음기가 쌓여서 그래요.
맞아 맞아.
제가 하카가 그 음기 싹 다.
아니, 아니에요. 모잉이 다 풀어줄 수 있어요.
야, 이 새끼들아, 적당히 안 해?
아니야.
왜 욕을 하고 그러세요?
패드립 안 갈기는 걸 감사히 여기셔.
아, 너무하네 진짜.
진짜 너무한 게 뭔지 보여줘?
<laughs>
내가 진짜 너무한 게 뭔지 보여줘?
아니 뭔데 뭔데 왜?
이해가 안 가네.
왜? 왜?
이렇게 귀여운 마녀가 유혹하는데 안 넘어가?
왜로 맞고 싶어?
그러니까 이렇게 귀여운 서큐버스, 쇼카 서큐버스가 유혹하는데 안 넘어와?
아, 칼 들고 와야겠다.
그걸로 아무탈이 만족할 수 있다면 찔러.
전에.
이거 이거 손잡이로 쓰게 해줄게 오빠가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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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아이, 뭐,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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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우카우 아무탈 잡아봐.
아!
발작한다.
아, 잡아볼까?
<laughs>
잠깐만.
야, 이 새끼들아, 그만 안 해? 적당히 안 해? 나 더 심한 말해. 더 심한 말 한다.
아니.
<laughs> 나 더 심한 말해.
하지만 우리 이러고 있을 때 슬쩍 와서 채팅 치고 간 건 무탈 씨잖아요?
아, 모니터링 괜히 했나? 죄송한데 지금 제가 방송을 여덟 개를 켜놨어요. 두 개는 사라질 수도 있어요, 이 중에서.
왜요?
왜라는 말이 나와! 지금 그 제가 만우절이라서 트위터 이름을 칠십오 세 김득칠 할아버지의 마지막 산토 단기로 바꿨다가 한 달 동안 못 바꾼대요.
아, 아, 무탈, 무탈 씨도 약간 빡대가리 무브를 하셨네요.
<laughs>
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? 한 달 동안 못 바꾸는 거를.
그걸 보통 바로 바꾸지 못하는 거 상식 아닌가? 모잉보다 멍청한 걸?
그러게, 그건 진짜 모잉보다 멍청하다.
일단 차단, 계모임, 차단, 하우카우.
아니, 무탈 씨 말로 안 되니까 차단하는 거 봐.
앞으로 모잉님 모닝콜 없음. 지각해도 알바임. 하우카우 유튜브 문의 가.
<laughs> 뭐가 문제예요?
그, 아, 나, 어, 뭐가 문제 같아? 문제 없어 보여?
예, 이렇게나 완벽한 마녀한테 문제가 어딨어?
맞아. 이렇게 완벽한 몸매 서큐버스한테 문제가 뭐가 있어?
완벽은 무슨
맞아.
완벽은 개뿔이 씨발 절벽 두 겠지.
안 되겠다.
왜요? 긁히셨어요, 하우카우님?
안 되겠다. 하우카우 저거 잡아.
아, 그럴까?
꺼져! 좀 제발 뭘 잡아겨도 꺼져!
내려 내려!
잡아.
<laughs> 귀여워.
자, 여러분 앞으로 저희 다모임 합방에서 일단 하우카우님은 없어요. 아, 모잉님은 그래요, 참여시켜드릴게요. 대신 하우카우님은 없어요. 오늘의 하우카우님 너 너다!
아니 뭐가 문제지?
아니다, 욕박을라 했거든요 사실.
아, 왜 다짜고짜 욕이에요?
아, 그 정말 죄송한데 두 분 저라서 욕으로 끝난 거예요. <laughs> 솔직히 도쿤 형이나 통깡이었다 생각해봐요.
그건 좀 무섭긴 하
<laughs> 그건 나도
일단 한
그건 좀
싫어.
명은 한 명은 손절할 거고 한 명은 패드립이에요.
무섭긴 해.
근데 그거 아세요? 무탈씨니까 온 거예요.
그것도 맞긴 해. 다른 사람 있었으면 안 왔어요.
맞아. 딴 사람 있었으면 우리도 안 왔어.
그 형님, 형님,
<laughs>
어.
저 지금 진심 형님 안 왔으면 저 방금 패드립했거든요.
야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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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어, 형님, 형님, 저 진짜 진심으로 형님이 여태까지 본 적 없는 가장 버릇없는 저를 보시게 될 거예요.
그, 저 두 분 무슨 일이 있던 겁니까?
아, 모잉아 왔어?
아, 머리 왔어.
모잉이 왔어? 아, 하카 모잉이 너무 기다렸잖아.
어, 뭐야. 일일 남편이잖아.
아, 여까 오빠, 하카 여까 오빠 너무 기다렸어.
형님, 형님은 형님은 들어왔으면 안 됐어요.
<laughs> 나갔는데?
형님,
오타라, 오타라, 미안하게 됐다. 고생해라.
잠깐만.
아, 애교했어야 했는데 역가한테.
형, 형, 날, 날 말려줘, 형, 형, 제발 날 말려줘.
야, 제, 그 저한테 해주시면 안 돼요?
어, 왈도쿤 안녕?
그거 영상에 써먹게.
뭐, 뭐를 해줘요?
그 아까 그런 멘트 저한테 해주시면 안 돼요?
아, 잠깐만.
저 유튜브.
도쿤 오빠 언제 왔어? 카오 도쿤 오빠 너무 기다렸잖아.
아, 안 되겠다.
와, 자기들이 뭘 하고, 자기들이 지금 뭘 하는지도 모르네.
도쿠니는 내 건데.
아, 여러분들 여러분들 진짜 죄송한데요.
네.
이왕 할 거면은 그 디스코드도 다 바꿔주면 안 돼요? 진짜 여러분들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시네요. 아니 방송만 바꾸면 되냐고요.
무슨 소리예요? <laughs> 귀찮아서 안 했는데.
아니 할 거면 제대로 하든가. 아니 프로필도 바꾸셔야지.
아이,
아유 텄다 텄다.
아이, 더추?
니들은 그냥 텄다.
아,
뭐야 저거.
근데 왈도쿤, 왈도쿤.
갔어.
아, 갔어?
예.
저 나름 재밌는 이벤트를 준비하셨네요, 두 분.
뭐 내 아바타 가진 상태로 뭐 내 유튜브를 어쩌니 저쩌니 해도 감당할 수 있겠냐고 그걸.
아, 그래도 오늘은 사리의 파동을 잘 참았다. 나름 재밌는 이벤트였습니다.
음.